네, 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오래간만에 몬스터길들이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뭐 어떤 보스 대전이나 뭐 이제 증명의 섬을 하는 게 아니라 한번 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자라는, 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몬스터 길들이기를 잘하는, 어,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기준은 무과금러와 소과금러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중요하다라고 할 때, 어, 모험이지 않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이제 제 생각은 조금 틀린 게, 첫 번째가 이벤트와 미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는 우선 게임을 못하는 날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다들 일을 하시고 또 학생분들은 뭐 시험 기간에는 공부를 하기 때문에 게임을 못하는 날들이 있을 건데, 자, 그럴 때를 위해서 못하더라도 이벤트 상품을 무조건, 어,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인 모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험이나 미션을 통해서, 어, 기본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요것만 받아주고 게임을, 어, 끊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몬스터 길들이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벤트와 미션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생각을 하는 거는 뭐 열쇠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좀 더 전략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선은 모험 도는 게 물론 중요합니다. 음, 모험 도는 게 중요한데, 우선은 열쇠를 얻는 방법을 좀 본인만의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그 매일매일 주는 열쇠 상점이 있고, 그리고 그 좀 외워두시면은 좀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열쇠를 최대한 얻으실 수 있는 데서, 어, 다 얻으셔서, 어, 좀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좀 모험을 잘 돌 수 있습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모험을 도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캐릭터 하나를 좋은 거를 얻어서 하는 게 중요한데, 이 게임은 열쇠가 정말 중요합니다. 모험보다도 어떻게 보면 열쇠가 있어야지 모험을 도는 거기 때문에 열쇠를 가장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어, 그대로 게임을 하는 게, 어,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어, 열쇠를, 어, 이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미리미리 알아두는 게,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업데이트나 이런 게 있으면 게임을 하시기 전에, 어, 뭐 이제 열쇠를 어디서 구매를 할 수 있고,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잘 봐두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모험을 도실 때는 두 가지 정도 덱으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모험을 빨리 돌 수 있는, 어, 그런 그 팀 구성과 그 다음에 가장 느리게 돌 수 있는 팀 구성 두 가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열쇠를 다 쓰게 됐을 때 한 네 개 정도 남기고 나서는 십 분 정도의 모험을 할 수 있는 십 분 덱이라는 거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 분 안에 돌 수 있는 일 분 덱, 이렇게 해서 모험을 돌 수 있는 그런 거를 두 개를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몬길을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몬길을 잘 하려면은 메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어, 메타 정보를 어디서 얻느냐, 이제 과거에는 아무래도 이제 뭐 네이버나 아니면 아프리카 비제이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얻었는데, 지금은 좋아진 게 뭐냐면은 명예의 전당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명예의 전당을 보게 되면은, 자, 영웅대전에서 좋은 게 어떤 게 있는지 등이 이렇게 친절하게 다 나옵니다. 자, 팀대전에서 좋은 캐릭이 어떤 건지도 이렇게 다 나옵니다. 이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 어차피 크게 생각할 필요 없이 어차피 이분들하고 비슷하게 덱만 맞춰서 가도 기본 이상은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스 대전 캐릭은 어떤 게 좋은지 등도 비교를 하시고, 합성을 통해서, 어, 이제 중복되는 캐릭터로 최대한 많이 만드셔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메타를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가 끝나게 되면은 명예의 전당을 보셔서, 아, 트렌드가 이렇게 바뀌었구나라고, 어, 생각을 하고, 이제 캐릭터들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어, 이제 그런 식으로 정해서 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꾸준히, 어, 뭐 이제 강화나 이런 거를 보통 다른 게임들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몬길은 조금 틀립니다. 우선 내가 이 캐릭이 쓸모없다고 해서 버리면 안 됩니다. 이, 이 게임의 메타가 어떻게 되냐면, 어, 쓰레기였던 캐릭을 다음번에는 좋게 해주고, 좋은 캐릭터를 다음엔 쓰레기로 내고. 자, 왜 그러냐면 과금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 안 좋은 캐릭터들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갈아버립니다. 뭐 이제 분해를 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캐릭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얘네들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다음번에 그 캐릭을 잘 안 나오게 하고, 어, 이제 그렇게 해서 돈을 벌려고 하기 때문에 몬길에서는 그냥 버린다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그냥 계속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버리시면은 꼭 언젠가 후회하는 날이 남, 어, 후회하는 날이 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영상 찍을 때 클라리사를 어, 그 얻으려고 좀 고생하는 거를 보셨으면은, 아, 이제 그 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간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어, 쉽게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아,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무과금러와 소과금러 분들은 과금러 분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의 구조상 그 과거에는 유저가 많을 때는 오 점 구 퍼센트라고 하는 그 커트라인을 지킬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무과금러가 과금러와 비비면서 한다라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듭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뭐 돌려서 하시는 분들이야 가능할 수 있겠지만, 일을 하고 공부를 하는 뭐 일반적인 생활을 하는, 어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솔직히 좀 제가 봤을 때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음, 오 점 구까지는 힘들더라도 어차피 비스무리하게 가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어차피 내가 할 수 있는 양은 한정이 돼 있습니다. 무과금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추게 되면은 더 이상 강화나 이런 걸 하지 마시고 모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강력한 메타가 나왔을 때 그 캐릭에 한 번에 올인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야지, 어, 무과금러가 과금러와, 어, 좀 비벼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 몬길 게임을 할 때, 어, 가장 중요한 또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타는 계속 돌고 돕니다. 쓰레기를 좋게 만들고 좋은 캐릭을 쓰레기를 만들고, 어, 거기에서, 어, 이제 말리시면은 안 됩니다. 어, 쓰레기 캐릭은 다음번에 좋으니까 꼭 갖고 계시면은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가 이제 반복이기 때문에 메타를 좀 유연하게, 어, 아시면 되고, 명예전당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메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지면은, 지금 뭐 캐릭터들이 제가 좀 어느 정도 구색은 좀 갖춰놓은 상태입니다. 솔직히 장비는 뭐, 어, 비빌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 그래도, 어, 게임을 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한 번에 최대한 많이 모아두시고, 어, 그리고 올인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오늘 이걸 하기 위해서 이 골드를 다 써서 이걸 할 거야 라고 하시면 다음번에 또 뒤통수를 치는 업데이트와 그런 패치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한 절반에서, 어, 절반에서 조금 더 하는 정도까지만, 어, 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 되는 거는 인정하고, 어, 이제 다음번에 업데이트나 아니면 다음 메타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게임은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인생 게임 같기도 합니다. 어, 참, 요 몬길을 하시면, 아, 진짜 세상 돌아가는 게 다 그렇구나라는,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느끼실 수 있다고 보시면은 자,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길들이기를 잘 하려면은 우선은 이거는 저는 지금 무과금러와 소과금러 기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와 미션을 해서 우선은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거는 받아서 잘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열쇠입니다. 열쇠를 본인이 가장 많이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뭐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무료 상자를 통해서 열쇠를 얻고, 하트를 통해서도 뭐 열쇠를 얻고, 그 다음에 길드 상점에서 또 열쇠를 얻고, 어, 그 다음에 수정에서 얻고, 뭐 이제 매주 인기 상품 같은 걸 통해서 또 열쇠를 받으시면 됩니다. 모험은 가장 빨리 돌 수 있는 일 분 덱, 일 분 안에 돌 수 있는 일 분 덱과 아, 십 분 가까이 도는 십 분 덱 두 가지를 맞춰서 하셔야 됩니다. 열쇠가 많으실 때 일 분 덱, 그 다음에 열쇠가 부족하실 때는 십 분 덱으로, 어, 모험을 도시면 됩니다. 그리고 몬길을 하실 때, 어, 중요한 거는 매주 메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 보스 대전에서 좋은 게 뭔지, 어, 팀대에서 좋은 거는 뭔지, 그러면 내가 똑같이는 못하더라도 비빌 수 있는 게 뭔지 생각을 하시고, 어, 그렇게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내가 이제 좀 더, 어, 올라가기 위해서 절대로 올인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내가 이제 다른 사람, 그 사람들과 비비기 위해서 만약에 가진 거를 다 투자해서 장비를 강화를 했다 하더라도 다음 메타 때 새로운 캐릭이 나오면 돈이 없거나 재료가 없으면은 그분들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비빌 정도가 되면은, 어, 다시 축적을 하시고 다음 메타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요것만 잘 하시면 몬스터 길들이기를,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잘 하실 수 있지 않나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오 점 구 퍼센트 안에 들고 뭐 이렇게 아주 뭐 그렇게 잘하는 거는 아니지만, 어, 뭐 남들 갖고 있는 캐릭터 다 모으고 어느 정도 팀대를 해서 어느 정도 비빌 수 있는, 어, 정도를 기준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이제 유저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만약에 유저가 과거수만큼 되면, 어, 제가 얘기한 대로 하시면, 어, 무과금러도 오 점 구 퍼센트 안에 듭니다. 제가 과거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 오 점 구 퍼센트에 들었는데, 리니지 투 레볼루션 나오고 나서는 유저가 굉장히 급격하게, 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은 좀 무과금의 오 점 구 퍼센트를 좀 하는 거는 좀 많이 힘들어졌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도, 어, 뭐 한 십 퍼센트대에서 십오 퍼센트대 정도는, 어, 하실 수 있지 않나라는, 아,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이제 어쨌든 전체 게임하는 인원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음, 삼 년이 넘은 게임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모바일 게임에서 뭐 새로운 게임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만한 게임이 저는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바일 게임의 특성을 잘 살려서 어, 좀 더 장수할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게임이, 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한테, 어, 이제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